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티비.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Monday, November fifth, twenty eighteen, 십일월 오일자 뉴욕 타임스 일면 머리기사 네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Two days left, 이틀 남았다. Here's the state of the race. 선거전의 현 상황. There is a bipartisan view that the outlook for the Senate is unclear. Bipartisan, 양당이 합의하는, 양당에 의한, 이 partisan 하면 어떤 당파적인이고 bipartisan 하면은 양당의, 양당의 견해가 있다. 공화민주 두 당이 공히 찬성하는 견해가 있다. That 이하, 뭐뭐라는 견해. The outlook for the Senate, 상원에 대한 전망이 불투명하다. 상원을 누가 가져갈지 불투명하다. 하원은 민주당이 가져갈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원은 지금 불확실하다. Jimmy Buffett and MAGA hats scenes from across the U S before a tight election. Jimmy Buffett, 이 사람은 유명한 그 해변 음악가입니다. 해변에서 어 이렇게 그 음악을 하는 그런 콘서트 같은 것을 하는 그런 사람인데 이번에도 그 이제 에, 이 조지아 주, 어, 플로리다 주 주지사 출마에 나선 출마한 어, 그 주지사 후보를 위해서 이렇게 또 연주회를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엠에이지에이는 이거죠. Make America Great Again 해서 이 약자입니다. 아, 클린턴의 그런 구호죠. 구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자 이렇게 해서 Make America Great Again의 약자. 그러니까 요것은 요것은 민주당 선거운동, 요것은 공화당 선거운동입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엠에이지에이 모자, 지미 버핏. 자, 민주당 선거운동, 공화당 선거운동 이런 말. Scenes from across the U S, across the U S는 전국적으로입니다. From across the U S는 전국적으로 이런 풍경이 펼쳐지고 있다는 말. Before a tight election. Tight election, 접전, 아주 치열한 선거전 직전에 미국 전역에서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말. Writing postcards brings voters back from the, from the edge. It's Sharpie therapy. Postcard, 카, 카드를 쓰는 것이, postcard, 우편 엽서를 쓰는 것이 brings back 하면 뭐 다시 데려오다 이런 말. Voters, 유권자들을 데려오고 있다. From the edge. From the edge는 변두리로부터, 변방으로부터, 이 edge는 원래 끄트머리죠. 끄트머리 가장자리 이런 말인데, 그러니까 이제 별로 열의가 없던 그런 유권자들을 이 우편 엽서를 써가지고 투표장으로 끌어낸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 지금 뭐 민, 요것은 또 일종의 민주당의 전략인데, 뭐 한 백오십만 장 정도를 한 주에서 어, 그렇게 사, 온갖 뭐 수십 명의 사람이 동원이 돼서, 물론 다 자원봉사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쓰고 있다면 쓰고 있고 실제로 보내고 이렇게 해서 어, 참 그 요새 같은 이런 인터넷 시대에 이렇게 직접 써서 어, 어, 우편접수를 써서 보내는 그런 진기한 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기사. Georgia governor's race, Kemp's office without citing evidence investigates Democrats over alleged hack. 조지아 주지사 선거전 race. Kemp's office, 캠프는 공화당 조지아 주지사 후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조지아 주의 국무장관입니다. 주 국무장관. 이 주 국무장관은 이제 주 내에 있는 모든 그런 행정 업무를 보는 그런 이 직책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직책이죠. 어, 뭐 전국 국가적으로 본다면 내무장관 <laughs> 뭐 이런 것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거를 사실 총괄하고 있는 부처입니다. 조지아주 내에서. 그러니까 이 캠프의 사무실이, 그러니까 이, 이 후보, 캠프라는 이 후보, 공화당 후보의 사무실이 without citing evidence, 증거를 대지도 않고, cite 하면 이거는 이제 밝히다 이런 말인데, 증거를 밝히지도 않고, 증거를 밝히지도 않고, investigate, 조사하고 있다. Democrat, 민주당원들을 over alleged hack, alleged는 일방적으로 주장된 <laughs> 소위 핵, 해킹을 당했다. 조지아 주의 그런 사무실에 그 저 선거 관리 시스템 해킹을 당했다. 그게 민주당이 했다 이렇게 하고서 자기가 지금 그, 어, 그 담당 어, 장관이기 때문에, 조지아 주의 담당 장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십 분 활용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The Office of Brian Kemp, 브라이언 캠프의 사무실이 the Republican nominee for governor, 주지사 후보 공화당 said 말했다. It had notified the F B I about an inquiry into a failed attempt to hack the state's voter registration system. 에프비아이에 통보했습니다. Notify 통보하다. 뭐에 대해? About an inquiry. 아, 이런 에, 조사에 대해 into a failed attempt. 어, 이거는 이제 에, 미수로 끝난 그런 해킹. 어, 이 조지아 주의 voter registration system, 조지아 주의 에, 투표인 에, 등록 어, 시스템을 어, 누군가 해킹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민주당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런 실패한 이런 그 attempt, 미수 사건에 대해서 에프비아이 통보했다고 말했습니다. Mister Kemp is locked in a tight race with Stacey Abrams, the Democratic nominee. 캠프는 어, 케이엠피 사람 이름입니다. 자, locked in a tight race 하면 이것은 이제 어떤 그 접전을 진행 중이다. 접전을 치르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캠프는 접전을 치르고 있다. With Stacey Abrams, 흑인 여성이죠. 예, 최초, 만약 된다면 최초의 미국 흑인 예, 주지사가 되겠습니다. 여, 여성 주지사. The Democratic nominee, 민주당 후보자인 Stacey Abrams.
와 접전을 치르고 있다. She denounced the inquiry as a desperate move. 그녀는 비난했다. denounce는 비난하다입니다. Noun 하면 이것은 명사죠. 명사, 말입니다. 말하다고 de는 부정접두어죠. 좋지 않게 말하다 이렇게 해서 비난하다입니다. 그녀는 이 조사를 비난했다. as a desperate move. 이것은 필사적인, 절망적인 이런 말인데 이건 이제 좀 그럴듯하게 이렇게 재밌게 말하면 최후의 몸부림입니다. 최후의 몸부림, 마지막 발악 뭐 <laughs> 이렇게 최후의 몸부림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자, 다음 기사. Republicans brace for House losses but see advantages in Senate races. 공화당은 brace 하면은 이것은 이제 원래 명사로서 우리가 뭐 뼈 같은 거 부러지면은 대는 부목 있죠. 병원에 가서 대는 부목 이런 걸 말합니다. 뭐 하여튼 그 받침대, 지지대 이런 말인데 이게 동사가 되면 에, 뭐에 대해 준비하다, 대비하다 이런 말입니다. 각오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House losses, 어, 하원의 상실, 그러니까 하원의 주도권을 뺏기는 거, 하원 다수당의 지위를 빼앗기는 것에 대해서는 이미 각오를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 이미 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 brace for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거 뭐 그 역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brace for 하면 이것은 에, 거기에 대해 이미 체념하고 각오하고 그 결과에 대해 에, 이미 그 마음의 채비를 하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자, 하원을 잃을 것에 대해서는 이미 각오를 하고 있다. 그러나 see advantages in Senate races. 그러나 상원 선거전에서는 어, 약간의 그런 어, 이점도 보고, 보고 있다. 상원에서는 이기지 않을까, 다수당의 지위를 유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다는 말. Republicans have grown increasingly pessimistic about holding the House. 공화당은 점차, increasingly 점차 pessimistic, 어, 비관적이 되어가고 있다. About holding the, the House, 하원을 유지하는 데 대해서는, 하원의 다수당을 유지하는 데 대해서는 점점 더 비관적이 되어가고 있다. 이 grow pessimistic, 뭐 get pessimistic, become pessimistic에서 어, 이렇게 상황이 서서히 변해가는 것을 grow를 하죠. 이 grow는 여기서는 뭐 자라다 이런 말이 아니고 뭐뭐 되어가다는 말입니다. 이 형식 동사죠. 아, 대표적인 이 형식 동사입니다. But G O P leaders are more hopeful about the Senate. 그러나 공화당 지도부는, 지도자들은 더 희망적이다. 상원에 대해서는 더 희망적이다. 상원에 대해서는 야, 우리가 이 다수당을 유지할 수 있겠다. 더 희망적이라는 말. 다음 기사. Far-right internet groups listen for Trump's approval and often hear it. Far-right는 극우파, 극우 internet groups, 인터넷 그룹들이, 단체들이 listen for Trump's approval, 트럼프의 승인, 트럼프의 승인을 listen for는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게 뭔가 들으려고 이 귀를 쫑긋 세우고 그걸 이, 이 들으려고 하고 있다. 기다리고 있다. 그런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종종 그것을 듣는다. 트럼프의 신호를, 트럼프의 그 승인을 듣는다는 말입니다. Listen for는 뭘 들으려고 이렇게 애쓰는 것이고 hear는 실제로 듣는 것을 말합니다.
In recent weeks, extremist internet communities have cheered as their once fringe views have found oxygen among prominent Republicans. 최근 몇 주 동안 extremist 하면 앞에 나온 far right랑 마찬가지입니다. 극단적인 인터넷 커뮤니티, 이 groups나 같은 말이죠. 어, 이렇게 그 같은 말이라도 자꾸 좀 다른 표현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런 에, 단체들이 have cheered, 환호를 올렸습니다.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As 뭐 하면서 as their once fringe views have found oxygen. Once fringe 하면 이것은 한때, <laughs> fringe는 아까 나온 <laughs> edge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변방, 변두리, 가장자리 이런 말인데 이것은 이제 한때는 변두리 의견이었던, 한때 아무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던 이런 말입니다. 한때 아주 극소수, 극소수의 의견이었던 이런 말입니다. 한때 아주 소수 견해였던 그들의 그런 견해가 have found oxygen, 산소를 찾았다는 말은 뭔가 활로를 찾았다는 말입니다. 활력, 숨통, 활로를 찾았다. Among prominent Republicans, 저명한 민주당원 내에서 뭐 대통령을 포함해서 그들의 극단적인 그런 견해가 예, 가끔 이제 대통령이 그런 견해에 동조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주 신이 났고 환호성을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 These groups, 이러한 단체들은 which vary widely in style and ideology. Vary 하면 다양하다는 말, in 뭐에서 다양합니까? <clears throat> 스타일과 이데올로기 면에서 아주 다양합니다. 뭐 극우파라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런 단체들이 increasingly 점차 share a sense, 이런 하나의 sense, 이런 어떤 그 느낌을 공유하고 있다는 말, 어떤 느낌, that when they talk, 그들이 말을 할 때 Mister Trump may be listening, 대통령이 자기들 말을 들을지도 모른다. 이런 아주 굉장히 그런 희망적인 그런 느낌을 공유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야, 자기들이 뭐 옛날에는 택도 없는 그런 아주 이상한 또라이 단체였는데 지금 자기들이 한마디 하면 막 트럼프가 그 말을 막 들어서 막 맞장구를 치고 이렇게 하니까 아주 신이 났다는 말입니다. 예, 미스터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들 말을 들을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어떤 느낌, 이것을 그들이 공유하고 있다 이런 말. 자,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